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 약초버섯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뱀딸기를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뱀딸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도 숨어 있습니다. 하나 이렇게. 지금 둥글레 둥글레 밭에 이렇게 간간이 여기 완전 둥글레 밭이거든요. 여기가 여기인데 여기 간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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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있습니다. 숨어 이렇게. 예, 예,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예. 제가 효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백혈병, 치매, 항암, 고혈압, 혈관성 질환에 좋습니다. 해독, 우울증에도 좋습니다. 어릴 때 뱀딸기라면서 저희들이 많이 따먹었어요. 지금 보니까 정말 몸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는 딸기였습니다. 그렇게 달지는 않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보약을 먹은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산딸기, 뱀딸기, 뱀딸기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비춰드릴게요. 예, 예쁩니다.